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오큘러스입니다. 오큘러스 리프트. 네, 개발자 버전이에요. 개발자 버전 2입니다. Development Kit 2. 네, 개발자 버전 2예요. 제 물건은 아닙니다. 설치는 다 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그 라인이, 그러니까 선이 엄청 많아요. 이거를 쓰면은 굉장히 묘해요. 진짜 막 엄청 리얼하진 않은데 굉장히 새롭다는 거지. 미용사가 머리를 그지같이 잘라놔갖고 이게 안경을 낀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해. 물론 자체적으로 이 렌즈를 주는데 머리가 좀 그지 같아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진짜 자기 눈에 맞게 조절을 좀 하고. 와, 근데 이거는 진짜 볼 때마다 놀라워요. 진짜로. 진짜 놀라워. 와우. 한번 볼까요? 한번 제가 직접, 안 보여, 안 보여. 스타트. 와우. 자, 앉아있을 때 camera bound on. 오케이. Recenter. 오케이. 이게 센터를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. 이게 여러분들은 지금 이 화면만을 보기 때문에 그다지 공감이 안 되실 거예요. 근데 제 눈 앞에는 진짜 이 물건들이 있는 것 같아요. Come on, man. 이거를 일어서면 진짜 일어서는 것 같아요. 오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오. 한 1, 2분 정도 쓰고 있으면 진짜 내가 거기 있는 것 같아. 와, 저기서 막 귀신이 달려오면 진짜 무섭겠네요. Come on, man. 선명하진 않아요. 그냥 약간 해상도가 낮은 게임할 때 그 느낌 있죠? 그 느낌이에요. 막 엄청 깔끔하고 깨끗하진 않습니다. 눈 아파, 눈 아파. 눈 아파. 더 타이트하게 가야겠는데, 이거. 이런 걸 좀 더 타이트하게 가도 내 머리통이 작으니까. 근데 진짜 이게 신기하거든. 왠지 물안경 같은 느낌이죠? 굉장히 커요. 네, 굉장히 크고요. 좀 바보 같죠, 제가? 네, 아무튼 이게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. 머리통이 이렇게 돼. 여기는 펜트하우스입니다. 빨간 사과도 보입니다. 하지만 빨간 사과는 먹을 수 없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냄비도 있고요. 그래서 굉장히 해상도가 떨어져 보이는데 이건? 자, 제가 한번 뒤를 돌아보겠습니다.
아, 뒤에는 아주 저기 왠지 미사일이 숨겨져 있을 듯한 별장인가요, 저게? 내 시야가 안 좋아서 그런가? 잘 안 보여. 이게 이제 원래 이동이 돼요. 엑스박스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조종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직접 조종을 해보겠습니다. 쓸 때도 아파. 힘들어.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. 패드로 돌려도 됩니다. 하지만 걷는 건 패드로 조종해야죠. 자, 난로 아주 따뜻합니다. 아, 따뜻한 난로가 보이고요. 이 방에는 뭐가 있을까요? 한번 제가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. Hello? Hello? 아무도 없나? 우와, what the... 아, 뭐야 이게. 방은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지. 서랍은 열 수 없습니다. 싱크대가 보이고요. 자, 블라인드입니다. 블라인드를 젖힐 순 없습니다. 아무래도 이건 게임이니까요. 난 밖으로 나가고 싶은데. Hello? 나 밖으로 나가고 싶어요. 여기서만 썩어야 돼 내가? 별거 없습니다. 오, come on. Oh, shit. Oh, shit. Hello. 3D가 아직까지는 이게 완전체가 아니라서 그렇지 완전하면은 진짜 리얼할 것 같아요, 솔직히. 아, 근데 진짜 어지러워 이거. 토할 것 같아. 아, 진짜 토할 것 같아. 진짜 진지하게 토할 것 같아. 아, 이게 원래 음성으로 이 내비게이션을 조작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명령어를 까먹었는데 이름이 뭐였지? 제시? 제시? 특이한 코너가 될 것 같아요.
음.
오늘의 추억팔이, 오늘의 레트로 기기.
바로 현대 컨보이.
아, 현대 컨보이입니다. 현대 슈퍼 컨보이가 아니라 현대 컨보이입니다.
그 전에 나온 거죠.
그쵸. 약간 돈이 있는 집안, 예, 가부집 자녀들만이 얻을 수 있는, 이거 봐봐요.
음. 소위 가푸집. 가푸집.
딱 봐도 가부집 아이들이거든 이게.
헤어스타일이 다르죠, 헤어스타일이.
아, 그렇죠. 가정부 있고, 뭐, 예, 자동차 집사 있고, 뭐.
그지? 자동차 자가용 있고. 아마 여기 있는 애들이 우리 나이보다도.
예.